안녕하세요. 4급 진행하고 있는데 저희가 한자야놀자 전국에 나가고 있죠. 그래서 구입하셔가지고 같이 공부를 하시면 좋겠어요. 저희가 총 이제 1단계에서 6단계까지 있는데 지금 5단계가 오늘 이제 마지막 10과이고요. 다음 주부터는 마지막 20과로 이제 배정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20회가 앞으로 더 남아 있습니다. 네. 자, 오늘은 이것이 이제 그림도잖아요. 그림도. 네, 그림도도 되고 지도도도 됩니다. 지도도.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거 꾀도도 있어요. 꾀도. 꾀모가 있고 꾀도가 있거든요. 자, 그런데 그림도는 또 음을 어떻게 해서 결정이 됐는가. 자, 이것도 형성자인데요. 형성자는 자원, 자소가 있으니까 그것을 찾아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자, 요거는 에워싸다, 에울위. 에울위 플러스, 자, 요게 뭘까요? 예, 한글로 치면은 몸이네요. 그래서 파자로 쉽게 이제 설명을 하면은 그림도는 내 몸을 그린다. 이렇게 이제 급히 암기를 할 때는 그렇게 해야 되지만 실제로는 우리가 한자는 뜻글자이니까 뜻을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지도라든가 그림이라든가 도화지 이런 이제 글자는 아는데 겉만 알고 그 안에 속 뜻을 모른다면 우리가 한자 공부를 제대로 완성이 안 된 거라고 봐야 돼요. 자, 그래서 이것은 또 어려울 비거든요. 그러니까 우이자도 안 따라갔고 비도 안 따라갔어요. 그런데 또 여기를 분해를 하면은 자, 요것이 뭐냐면은 여기 높을 두잖아요. 요것은 어떤 이제 창고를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고대에는 씨족사회 이렇게 이제 살다 보니까 자연에서 이제 살게 됐죠. 그러다가 우리가 겨울을 나야 된다든가, 예, 이럴 때 또 노후 준비를 하듯이 여기 창고에 먹거리를 이렇게 준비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창고를 이제 고대에는 광이라고 했어요. 우리말도 전래동화나 이런 거 보면은 광에다가 쌀독이 묻어놓고 쌀을 이제 그 퍼오는 그런 이제 이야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면은 마을에 이제 농협 곡식 창고가 있잖아요. 그렇게 보면 돼요. 그것을 뭐라고 한다? 광이라고 한다. 그래서 광늠이라고 해요. 그런데 이제 공동체 생활에서 광에다가 먹거리를 이제 저장을 해 놓으면은 그 먹거리 저장을 해 놓고 요 열쇠로 이제 여기 잠금 장치를 해 놔야 되겠죠. 잠금 장치, 이렇게 잠금 장치를 해 놓은 것을 우리가 쉽게 한번 들어간 곡식은 쉽게 나올 수 없다. 때에 맞춰서 나와야 되겠죠. 예, 그래서 이것이 어렵다, 나오기 어렵다, 어려울 비라고 그래요. 그래서 아유 안 주면은 더러워, 더러워 죽겠네 <laughs> 그러죠. 그래서 더러울 비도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이것이 나중에 이제 이렇게 창고에 곡식이 이제 공동체 생활을 하는 이런 이제 고을을 이제 시골비라고 그래요. 시골비. 네. 그래서 이제 비 시리즈로 이렇게 갔잖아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광에다가 무엇을 넣어놓는다? 곡식을 넣어놓는다. 곡식. 그 곡식을 넣어놓고서 이제 귀훌미라든가 또 우리가 이제 겨울을 날 때는 이제 곡식을 또 나눠줘야 되잖아요. 그럴 때 우리가 어른께 이제 여쭙고 줘야 되겠죠. 그래서 보고를 이제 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여쭐품이에요. 여쭈다, 여쭐품. 그리고 준다. 그래서 줄품. 네. 그리고 이제 뭐 주면은 받아야 되죠. 예, 받아가야 되죠. 받을 품. 네. 근데 욕심이 있는지 없는지는 어떤 먹거리라든가 이런 걸 주고 받을 때 성정을 가장 잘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때 성품을 안다. 그래서 성품, 품인 거예요. 인류는 고대부터 지금까지 실제 엄밀히 따지면은 먹거리 싸움이에요. 요즘 충분한 먹거리가 있는데도 싸움은 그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뜻이 여러 개일 때는 정말 쉽지가 않잖아요. 여기 기본적으로 배경, 그림을 보면서 이야기를 이렇게 이제 만들고 그것을 글자로 표현을 이렇게 하게 된 거예요. 예. 여러 이제 사람들이 이제 함께 살아야 되기 때문에 계획을 짜야 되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책임자는 이것을 어떻게 분배를 해줄 것인가. 네, 그런 것을 꾀를 짜야 돼요. 네, 그리고 마을에 이쪽 집은 몇 명이 살고 이쪽 집은 또 장정이 있는지, 예, 그래서 목걸이 분배가 다르죠. 아가들이 있는 집, 장정이 있는 집. 그런 것을 정확히 그림으로 표현을 한 것을 지도가 되고 그 계획을 짜는 것을 꾀를 낸다고 해서 꾀도가 된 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이제 뿔각이 왔어요. 뿔각. 자, 뿔각은 또 뭘 보고 만들었을까요? 뿔 하면은 뭐 짐승의 뿔, 도깨비 뿔도 있죠. <laughs> 그래서 짐승의 뿔은 이제 이렇게, 그래서 짐승의 뿔을 보고 만든 글자. 요것을 뿔각이라고 해요. 여기 이제 각이 졌잖아요. 이렇게 각. 그래서 뿔각은 부수예요. 그래서 이것은 뿔각은 이제 부수, 제몬부수라고 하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삼각형 있죠? 삼각형은 다 알죠. 이렇게 각이 세 개를 말하는 거죠. 사각형은 당연히 <laughs> 네 개를 말하는 거죠. 사각형이니까. 자, 육각형. 자, 눈꽃은 육각형이라고 해요. 얼음도 육각형이고, 물이 얼으면은 이제 얼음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팔각정이 있죠. 주역에서도 우리가 여기 삼재 사상이 있잖아요. 예. 그리고 여기를 하늘을 우리가 그 한일로 보잖아요. 부수 한일부터 우리가 배웠잖아요. 그러니까 다 완성되면은 곧 여기가 10이 곧 1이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 봉우리, <laughs> 여기가 이제 점이 되는 거예요. 점. 그러니까 우리는 99% 하늘과 일치를 하기 위해서 각을 세워서 이제 올라가는 거죠. 예. 자, 그래서 뿔각을 이렇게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은 이제 관역적이네요. 관역적이에요. 그리고 이것도 이제 마칠적이에요. 그리고 접미사로도 쓰이죠. 접미사, 요 꼬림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민주적이라든가, 예, 할 때는 이제 여기 접미사적으로 쓰게 된 거죠. 자, 관역적은 또 우리가 그림으로 봐야지 빨리 우리가 어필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자, 요것은 햇빛이라고 그랬죠. 햇빛. 햇빛은 눈부시게 희다. 그래서 흰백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사람은 햇빛과 같은 말이 나감으로써 만물을 또 햇빛이 생장하듯이 말씀으로 다른 사람에게 일깨움을 주잖아요. 그래서 이것은 말할 백도 된다고 했어요. 근데 여기서는 흰백으로 쓴 거예요. 자, 그러면 햇빛이 지금 이렇게 쏘는 거잖아요. 쏘는 거. 지금 햇빛은 우리에게 지금 달려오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게 광속으로 오기 때문에 <laughs> 사실은 광속으로 와도 우리는 <laughs> 이미 출발한 거에서 한참 뒤에 우리가 만나게 돼요. 자, 그래서 햇빛이 어떤 사물에 도달을 하는 거예요. 잎에 이제 도달을 하죠. 잎뿐만이 아니라 만물에게 이렇게 도달을 해요. 정확하게 쬐주는 거예요. 골고루 쬐주고. 그리고 이것이 구기작이거든요. 구기작. 구기작은 여기 술잔작도 되거든요. 술잔작. 예. 그런데 왜 여기다 점을 쳤을까? 우리 민족은 이제 술이 이제 대표적으로 막걸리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그 앙금이 가라앉잖아요. 그러니까 손가락으로 <laughs> 어렸을 때 보면은 어르신들은 손가락으로 이것을 이렇게 저어서요. 자, 그래서 이것이 돌아가는 동그라미가 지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술잔작도 되지만은 이것이 휘휘 젓는 모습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과녁이 이렇게 있으면은 과녁을 이렇게 돼 있잖아요. 과녁이. 그래서 우리가 활을 이렇게 쏜다면은 여기에 이렇게 딱 맞는 거잖아요. 그렇듯이 햇살이 정확하게 만물을 쬐어준다, 맞춘다. 네. 우리가 민주화 운동을 하면은 민주적으로 가는 거잖아요. 그렇듯이 햇살이 만물에게 정확히 쏘아댄다. 이것을 과녁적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여기가 술잔 작이 있으니까 작이 뭘로 갔다? 적으로 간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다시 또 형성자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생각사가 나왔네요. 자, 생각사는 원자는 숫구멍신이 와야 돼요. 숫구멍신. 사람 이제 머리예요. 밭전이 아니고. 그래서 숫구멍신. 네. 그래서 우리 뇌에 전뇌를 쓸 수 있어야 되죠. 우리가 좌뇌와 우뇌가 있는데 좌뇌는 이제 암기력이 좋으신 분이에요. 우뇌는 이제 감성이 발달되셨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둘을 이제 균형 있게 써야 되겠죠. 그것을 전뇌 운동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숫구멍신 플러스 마음심이에요. 뇌나 우리 마음이나 같이 지금 이성적이나 감성적을 이제 동시에 같이 쓸 수 있는 거죠. 그것을 생각사라고 해요. 생각사. 우리말에 이제 사랑의 소리가 가장 많이 쓰이죠. <laughs> 그때 한자로 한번 표기를 해보면은 이렇게 한번 유의를, 한자를 배우면은 이제 유의를, 한자 유의를 할 수가 있어요. 여기 사랑, 랑자는 이제 이렇게 밝을 랑자를 써주면 되겠네요. 사랑, 해면은 뭘까요? 요것은 다 개인데 해자는 요걸 놓으면은 가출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해 하면은 당신을 밝게 생각합니다. 예, 그러면은 숫구멍 신이 생각사로 갔기 때문에 이것도 형성자가 되겠어요.
그 다음에 이건 또 같은 생각고네요. 생각고. 그런데 이것은 좀 높이, 높을 고와 이제 같이 깊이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깊이 생각하는 거 위상, 상고, 상고할 고라고 해요. 높이 깊이 생각하는 것을 상고할 고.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위의 선조는 어떻게 생각하셨을까? 그리고 우리 후손은 또 어떤 생각일까? 이런 것을 이제 깊게 생각하는 것을 생각고라고 그래요. 그런데 이것은 자, 여기를 보면은 이게 늙을로잖아요. 늙을로. 늙을로 플러스 뭐예요? 숨내쉴 고예요. 숨내쉴 고. 숨을 내쉬려면 들이마시기도 해야 되겠죠? 예, 그래서 반대. 숨 들이마실 고도 되는 거예요. 아, 여기 음가가 나왔네요. 그래서 이것은 입에서 이렇게 숨이 후 하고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고음가가 나왔기 때문에 이것도 당연히 형성자죠. 그런데 우리가 요 상고할 고 또 이게 주구나비 고도 되는 거예요. 주구나비 고. 자, 반대어를 한번 해볼까요? 자, 요렇게 하면은 숨내실 식인데 숨내실 식이었잖아요. 근데 이것이 자식식도 되는 거예요. 후손이죠. 나의 후손. DNA가 99% 내려간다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죽었다가 다시 환생할 필요가 없어요. 내 자녀가 곧 나의 판박이다. 네. 그래서 우리가 그 아버지 때, 또 지금도 이제 제사 지낼 때 아버지 제삿날은 현고 학생 부군, 현고 학생 부군 신위라고 이렇게 그 신위를 제사 때 이제 써붙여요. 그래서 학생은 우리가 늘 배우는 사람을 말하거든요. 그래서 세상에 태어나서 부터 죽는 날까지 우리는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행복하게 인생 마무리를 하는 것은 이제 공부하다 죽는 거라고 하거든요. 자, 그래서 그때 요 현고가 나타날 현, 아버지를 제삿날 영상으로 드러내는 거예요. 아버지를. 이게 주구나비 고니까. 자, 요 현자는, 요 나타낼 현자는 이게 누에고치 현이에요. 근데 야, 이거 진짜 문학적이죠. 자, 우리의 부모님들은 자, 요것이 누에고치예요. 누에고치. 예, 요 안에 번데기가 있어요.
누에가 이제 고치를 짓잖아요. 그러면은 결국은 이제 고치 집을 다 지으면은 자기는 죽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다음에 여기서 무슨 실이 나온다? 비단실이 나오는 거예요. 비단실. 우리가 부모님의 뼈와 살과 피로써 지어져 가지고 부모님은 이제 저 세상으로 가시게 되죠. 예, 저희를 낳았기 때문에 정말 아낌없이 몸을 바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바로 이제 아름다운 비단실이 이제 된 거와 같죠. 그래서 이것이 나타낼 현이에요. 현고 학생 부근 심의, 요 주군아비 고로 쓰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제 제목제네요. 제목제는 이것이 오를시잖아요. 오를시. 해처럼 공명정대한 것이 가장 옳다. 오를시, 오를시 반대는 네, <laughs> 아닐비죠. 네, 우리 인생은 때로는 소인이 돼가지고 옳다 그르다 시비가 붙어요. <laughs> 예, 그런데 이렇게 해처럼 공명정대하지 않은 걸 가지고 그르다 그를 비, 네, 이렇게 아주 시시콜콜 따지고 <laughs> 싸웁니다. 그런데 가장 머리 될 만한 거, 어떤 내용의 가장 핵심 될 만한 거를 머리 될 만한 것을 제목으로 삼는다. 그래서 머리혈 넣어서 제목제가 된 거죠. 그러니까 시하고 혈하고 안 따라갔어요. <laughs> 그런데 이렇게 하면은 뚝제가 되는 거예요. 뚝. 논두렁을 이제 뚝이라고 하잖아요. 또 물을 이제 막아서 제방 역할을 해주잖아요. 그것을 뚝제라고 해요. 뚝제. 그래서 이것도 형성자로 봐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구불곡은 앞에서 했어요. 구불곡. 구불곡은 뭐 보고 만들었다? 바구니 보고 만들었다. 자, 그래서 바구니 곡이라고 기억을 꼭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바구니를 이렇게 이제 싸려면은 재료를 구부려 가지고 싸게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구불곡, 바구니곡. 또 음악곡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음악은 이제 리듬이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음악곡, 악곡곡도 되겠죠. 그래서 요것은 이제 회의자라고 봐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요것은 이제 불일사인데, 또 우리가 이제 사역동사라고 해가지고 뭐를 이제 다른 사람에게 이제 위탁해서 이제 대리로 행할 수 있게 해주는 거죠. 그런데 불일역이 있어요. 불일역. 사역 동사 할 때 불일역. 그러면은 자, 이것은 잘 하도록 채찍을 막 <laughs> 치는 거예요. 잘 나아갈 때. 그래서 불일역. 자, 그런데 어떻게 해갖고 또 불일사가 됐을까? 자, 이것은 자, 이렇게 하면 앞에서 이제 나라의 중심되는 글을 이제 쓴다고 해갖고 이것이 역사사였죠? 자, 역사를 기록하는 사람을 사기사라고 해요. 사기사. 예, 기록하는 사람. 자, 그 사람을 벼슬을 주죠. 최말단직을 줍니다. 그래서 이것이 벼슬아치 리라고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직분을 주고, 회사에서도 직분을 주고 웃사람이 대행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요것이 불일사로 온 거예요. 사람의 말을 맡아서, 웃사람의 말을 맡아서 부린다. 그러니까 요 사응가가 그대로 왔기 때문에 이것도 형성자가 되겠어요. 그러면 천사하면은, 네, 천사는 하늘에서 내린, 또 나의 천사하면 나에게 온 하늘이 내리신 수호신 천사가 되겠네요. 자, 요 법도도도 했죠? 법도도. 또 이것은 헤아릴 탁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조선시대에는 탁지도가 있었어요. 탁지. 그러면은 이제 백성들을 이제 잘 헤아리는 곳이에요. 자, 그리고 헤아릴 때 섬세하게 헤아려야 되겠죠. 자, 그래서 집에, 이건 큰 집이잖아요. 거의 관청이나 마찬가지인데 여기에 많은 사람이 있는 거예요. 이것은 20이라는 숫자는 10 다음에 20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미스물 입이에요. 미스물 많다, 미스물 입. 20을 뜻하는 거예요. 20. 20명. 10보다 아주 많은 거죠. 그래서 이것은 일일이 손으로 터치를 해서 자세히 아는 거예요. 건강 상태도 알아봐야 되죠. 터치해서. 그리고 잘 먹고 잘 사는지 <laughs> 그런 걸 일일이 헤아려야 돼요. 일일이 섬세하게, 요 눈금처럼 일일이 섬세하게 헤아려 주는 것을 법도도라고 합니다. 헤아릴 탁 법도도. 자, 요것도 형성자입니다. 자, 요것도 한 거네요. 이것은 공구예요. 겨울을 날라면은 털옷이 꼭 필요하죠. 털옷. 자, 이것이 털모예요. 이것이 털모.
털모 플러스 이것이 손이에요. 또에 맞게 짐승을 이제 잡아가지고 털옷을 준비를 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것이 이제 구하는 거예요. 구할 구. 무엇을 구한다? 짐승의 털옷을 갖추려고 구한다. 그런데 내가 준비가 어느 정도 돼야 되잖아요. 뭐 아가들이 그 짐승을 잡으러 갈 수는 없어요. 적어도 이 장정이 짐승을 잡으러 가야 되죠. 그래서 털을 이제 동글동글 모아가지고 구슬처럼 만든 것을 공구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축구 공이 있죠. 그리고 탁구가 있죠. 구기 종목이라고 하죠. 구기 종목. 그리고 이제 채소 중에서 뿌리, 이제 감자, 고구마 이런 것을 이제 구근류라고 하죠. 예, 그래서 이때 이제 공구가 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이제 털옷을 구하듯이 어렵게 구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구원할 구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을 좀 기억을 잘하고 우리가 공구까지 잘 그림을 그려서 공부를 하시면은 다음 주부터는 본격적으로 4단계 마무리 교과서 6단계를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